예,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이 앞에 있는 기계는 저희 회사에서 만드는 기계인데, 그 하도 이제 소비자님들이 이렇게 기계에서는 이렇게 물이 어떻게 오냐, 이제 전기가 오냐 자꾸 의문심을 갖고, 그래서 저희들이 미전수라는 설명을 해놓고 본인들이 자꾸 이해를 못하니까 여기서 한번 지금까지 정수기나 뭐 이런 일반 물을 실험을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물은 어떻게 실험을 해보겠냐, 그래서 한번 직접 따라 보겠습니다. 직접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물을, 자, 직접 한번 여기 직접 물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 똑같이 물을 한 컵 따라서, 자, 여기다 한번, 자, 여기 잠깐, 자, 여기다 물을 나눴잖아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조금만 더 따라 볼게요. 지금 이렇게 물을 받았잖아요. 자, 이거를 여기다 놓고, 자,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까 방금 일반 물은 전기가 안 들어왔는데 이것도 한번 재볼게요. 그래서 미전수라는 게 이렇게 미세한 전류를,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잠깐 안 보이니까 이렇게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아까 따랐잖아요. 자, 불이 들어오잖아요. 자, 잘 안 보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불이 들어온 걸 볼 수 있잖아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 물이 여기서 이 꼭지에서, 자, 이 꼭지에서, 자, 이놈은 치우고, 예, 치우고 다시 한번 물을 따라 볼게요. 여기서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꼭지. 자, 물을 받았잖아요. 자, 물을 받아서, 자, 여기다 놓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자, 이렇게 보고, 자, 그대로 한번 담아 볼게요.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자, 불이 들어오잖아요. 자, 미세하게. 자, 불이 들어와요. 자, 이 전구에, 지금 전구에 불이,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전기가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일반 물하고 이 틀리는 게 바로 이런 차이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만 좀 보여서 제가 이 물에, 자, 이거 보시면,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자, 확 들어오는 게 좀 미세하게 우리 몸을 지탱을 할 수 있게. 자, 보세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그대로 물에 담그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뽑은 물이 바로 불이 들어오는 것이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자, 불이 들어온다는 걸 이제 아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